안녕하세요. 달리는 직장인 원스입니다. 저는 요즘 러닝에 푹 빠져서 매일 러닝을 나가며 이전에 구매했던 러닝워치로 기록도 측정하고 즐겁게 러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GPS가 되는 워치가 있어도 어디서 급한 전화가 올까봐 핸드폰을 손에서 놓칠 수가 없었는데요. 요즘 핸드폰은 전화뿐만 아니라 사진 촬영도 하고 결제도 되니까 항상 소지해야 되는 필수품이 됐잖아요. 그래서 러닝할 때도 휴대폰을 꼭 소지해야 하더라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장시간 인터넷을 검색하고 고민해서 제품을 구매한 뒤 장시간 사용해본 러닝 수납 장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는 러닝 장비를 선택하는 기준은 우선 휴대폰을 넣고 아무래도 달릴 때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제가 땀이 엄청 많아서 휴대폰을 넣어도 젖지 않게 방수가 되었으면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러닝 초보다 보니 큰 돈 들이는데 부담이 있어서 가성비를 기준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기준, 흔들리지 않을 것, 방수, 가성비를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을 찾아봤어요. 러닝 수납 장비 관련해서 아주 다양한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허리에 바로 두르는 이 러닝 벨트입니다. 이렇게 생긴 벨트인데요. 이런 유형도 버클형과 벨크로 타입이 있는데 이 왼쪽에 보시는 것이 버클형, 가볍고 가장 쉽게 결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휴대폰을 넣고 장거리를 달릴 때 흔들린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벨크로형은 버클형보다는 확실히 고정이 더 잘 되고 주머니 안쪽에 방수 기능이 있어서 땀이 많은 저에게는 일정 기간 잘 사용을 했었는데요. 단점은 신축성이 크게 없기 때문에 조금 갑갑하고 답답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두 번째는 입는 형식의 러닝 벨트입니다. 이렇게 생긴 벨트인데요. 유명한 카멜백 울트라 벨트는 8, 9만원 정도, 초보 러너가 선택하기에는 부담스러워서 가성비 제품을 찾는 찾아서 제가 따로 이 제품을 구매해서 오래 사용해 봤어요. 우선 착용할 때 바지처럼 입는 형식이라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재질이 늘어나는 재질이라 갑갑하지 않고 통기성도 꽤 좋고 고정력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주머니 안쪽 재질이 방수 재질이라 소지품을 안에 넣어도 휴대폰이 젖지 않았어요. 세 번째는 러닝 조끼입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 산을 오르내릴 때 트레일 러닝이나 장거리를 할 때 주로 사용하고 휴대폰뿐만 아니라 물통 등을 넣을 수 있게 다양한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백팩처럼 매는 형식이라 착용은 아주 간편하고요. 근데 평소 러닝할 때 주변 사람들이 착용한 걸 봤는데 뭔가 전문가 느낌도 나고 눈에 많이 튀는 걸 싫어하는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다양한 러닝 수납 장비를 알아봤고 제가 한 6개월 정도 이것저것 직접 사용해 본 것 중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제품은요, 바로 다른 제품들은 다 사용하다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버렸고 지금 이 제품을 가장 추천을 합니다. 제 기준인 첫 번째로 흔들리지 않을 것, 휴대폰을 넣어도 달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 그 다음에 방수 기능이 되는 것, 그리고 가성비, 이 세 가지 기준에 모두 부합하는 제품이 이 제품이더라고요. 카르니기라고 이 제품을 착용하고 이 10m 마라톤 대회에 참여해서 달려봤는데 흘러내리지도 않고 방수도 아주 잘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제품 가격이 1만원 중후반대라서 부담도 없는데 여기에 300ml 이 물통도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이 물통은 이 뒷부분에 이렇게 손쉽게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넣고 뒤에 넣고 달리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서는 이 자크가 있는데요. 여기에 휴대폰도 이렇게 손쉽게 넣을 수 있고 추가로 공간이 좀 넉넉해서 차키나 그 다음에 이어폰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자크가 그래도 있는 게 좀 더 고가의 제품이 들어가 있으니까, 휴대폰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오래 달려봤는데 10km는 이상은 달려봤습니다. 달려봤는데 크게 문제없이 잘 달릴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저처럼 휴대폰을 들고 달렸던 러닝 초보 분들이 이번에 이 러닝벨트 구매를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저는 또 이제 러닝하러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